Scam likely.
Hey, please do not text to me. I'm trying to get it. Uh, working to become the best of me. I'm doing my job. That includes whipping and keeping the recipes. Uh, I cannot stop. I gotta get it till legends are next to me. Uh, till legends are next to me. Hey, please do not text to me. I'm trying to get it. Uh, working to become the best of me. I'm doing my job. That includes whipping and keeping the recipes. Uh, I cannot stop. I gotta get it till legends are next to me. Uh, till legends are next to me. Okay, two X be the shirt, but I been hitting the gym. It's O T to drive and I'm trying to go out with the crew we in style and we bout to go in. I bet on myself. Give me a year and I promise that I'll have it. I'm doing my job. That includes whipping and keeping the recipes. Uh, I cannot stop. I got
자, 이어서 이제 선수들의 라인업 살펴드리겠습니다. 김포제스트, 김민수, 엄시준, 이상규, 박주호 그리고 박종현 선수가 베스트 오로 나섰습니다. 앞서 예선 첫 번째 경기와 동일하게 나온 선수들이고요. 자, 이어서 말레이시아 선수들입니다. 닐란 골키퍼, 애쉬, 레이, 레샨, 베노드 선수가 나서게 됐습니다. 어, 말레이시아 원 유나이티드도 마찬가지로 이제 앞서 펼쳤던 어, 라인업과 동일하게 선발 라인업으로 꾸려서 나온 상태입니다. 상당히 좀 이제 베스트 멤버로 꾸려져 있기 때문에 강력한 모습을 지켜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과연 두 팀 중에 어떤 팀이 먼저 선취 득점을 성공할 수 있을지 그리고 승리로 가져갈 수 있을지 어, 대망의 첫 대회인 FCMM 쓰리톱 아시아 풋살 최강전 이제 양팀의 B조 예선 세 번째 경기 곧 꾸며지겠습니다. 이제 kick-in을 기다리고 있는 애쉬 선수고요. 이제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양팀의 전반전 경기 출발을 알렸습니다. 말레이시아가 왼쪽 그리고 김포제스트가 오른쪽 진영에서 경기를 펼칩니다. 이상규 앞쪽으로 살짝 밀어줬습니다. 박주호 왼쪽에 공간이 좀 있습니다. 박주호 오히려 앞으로 밀어줬고 다시 박주호, 박주호의 슈팅! 골! 박주호가 포문을 엽니다. 스코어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가는 제스트입니다. 야, 지금은 정말 좋은 판단을 해줬었네요. 한방 연결 이후에 본인이 이어받아서 직접 마무리. 확실한 한 방을 보여줬었던 제스트의 주장 박주호 선수였습니다. 베노드는 이미 좀 늦었었죠. 가슴으로 받았어요. 자, 일단 막았습니다. 자, 제스트가 일단 말레이시아의 공격을 좀 안정적으로 잘 막아서면서 본인들의 플레이를 좀 풀어가려고 하고 있고요. 앞서 대구 아이콘도 마찬가지였죠. 호주를 상대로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승리를 챙겨갔었는데 잘렸어요. 베노드의 슈팅. 자, 박종현 막아섰고 이제 처리까지 이어줍니다.
자, 왼쪽으로 이어가는 말레이시아. 측면 부근 짧게 주고요. 자, 중앙 쪽 연계 오른발 슈팅! 야, 이렇게 번개 같은 슈팅으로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애쉬의 득점. 슈팅 장면. 그 전에 패스도 상당히 주요했었고요. 레이의 패스 이후에 애쉬의 마무리. 확실한 마무리로 이렇게 지금 일 대 일 균형을 이루고 있는 양팀입니다. 자, 그러면서 다시 한번 이제 이상규가 볼을 지키고 있습니다. 박주호. 자, 오른쪽으로 넓게 김민수. 이번에 반대편으로 페이크 이후에 짧게 줬습니다. 자, 일단 패스를 어우 주는 과정에서 넘어졌죠. 자, 지금 이상규가 넘어지면서 곧바로 좀 휘슬을 불었었던 주심이었었고요. 네, 엄시준, 엄시준 벽 막고 다시 한번 오른발. 자, 측면 쪽에서 슈팅을 노려봤었는데 이번에도 뜹니다. 전반전 십 분 지나가고 있는 상태. 어우, 길게 헤더. 박주호가 쫓아가서 일단 볼을 가져와 줬고요. 하지만 곧바로 압박 들어가고 있는 말레이시아 one united. 측면 부근. 자, 공격 찬스입니다. 말레이시아. 뒤쪽으로 연결. 여의치 않으면 다시 뒤로 갔다가 다시 틈을 찾아보려고 하고 있고요. 두 명 사이 뚫어내지 못했습니다. 말레이시아 역시도 좀 여의치 않는 모습. 길게 앞쪽으로 가슴으로 받아냈어. 왼발! 자, 엄시준의 슈팅. 하지만 골키퍼에게 막혔었고요. 야, 엄시준이 참 날아다니는 모습까지 보여줍니다. 원 유나이티드가 볼을 갖고 있습니다. 측면 쪽 하프라인 부근. 짧게 조시. 중앙 쪽으로 연결. 일단 이렇게 볼을 돌리면서 시간을 좀 보내고 있고요. 오른쪽으로 제임스. 제임스 왼발! 빗나갑니다. 야, 상당히 강력한 슈팅이었어요, 제임스. 그리고 날카로웠습니다. 자, 김포제스트 입장에서는 위기를 벗어나게 됐고요. 전방 쪽 연결 그리고 슈팅! 골키퍼 닐란에 막혔습니다. 양팀의 후반전 경기 출발했습니다. 제스트가 왼쪽, 말레이시아가 오른쪽 진영에서 경기를 펼칩니다. 현재까지는 일 대 일의 균형. 상당히 치열합니다. 박주호, 박주호의 왼발! 빗나가네요. 엄시준 앞으로 밀어줬고 김민수 다시 박주호 오른발! 자, 이러면 역습이에요. 조시, 조시 왼발! 자, 그리고 걷어냅니다. 야, 김민수가 걷어내줬어요. 살려주는 김민수. 자, 압박 들어가고 있는 베노드. 박주호가 이 압박을 어떻게 풀어가느냐가 상당히 중요할 것 같아요. 일단 피지컬적으로 막아서고 있죠. 두 명이 붙어주는데도 물러서지 않고 있는 박주호입니다.
야, 박주호의 피지컬도 상당히 좀 우위를 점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너무나도 팽팽한데 자, 끝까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중앙 쪽에서 왼발 벗어납니다. 김민수의 슈팅. 야, 이게 이렇게 벗어나네요. 잘 만들어 갔었는데요. 왼쪽에서 중앙 쪽 흘려줬고 공간 찾아서 곧바로 슈팅. 자, 그리고 결국에는 말레이시아가 이렇게 한 점의 리드를 가져가게 됩니다. 다시 보시죠. 길게 던져줬고 여기서 헤더 연결 곧바로 지체 없는 슈팅을 가져갔었던 조쉬의 마무리가 있었습니다. 조쉬의 득점으로 결국에는 뭐 아직 시간은 그래도 구 분 이상이 남아있기 때문에 제스트 입장에서도 한 골 뒤져 있다고 해도 충분히 또 따라갈 수 있는 그런 기회 있어요. 근데 올라갑니다. 자, 왼발 들어갑니다. 간격을 벌리고 있는 말레이시아 one united 레샨의 득점이 터집니다. 스코어는 삼 대 일이 됐습니다. 후반전에만 이제 두 점을 더 추가시킨 원 유나이티드입니다. 자, 두 점을 뒤지게 된 제스트 입장에서는 이제는 다섯 명의 선수가 공격을 풀어나갑니다. 파워플레이 작전 과연 먹힐 수 있을지. 오른쪽 김민수 다시 뒤쪽으로 짧게 한 명이 더 많은 그런 수적 우위를 이용해야 되는 저 제스트입니다. 앞쪽으로 밀어줬었는데 잘렸어요. 그리고 길게 빗나갔습니다. 제스트 입장에서는 이제 시간이 점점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한 골 좀 쫓아가겠다, 이 의지예요. 그리고 마무리졌습니다. 김민수의 득점. 스코어는 삼 대 이, 다시 한 점 차. 경기 다시 한번 알 수 없게 됩니다. 이 파워플레이 작전이 완벽하게 먹혀들었습니다. 마지막도 이제 다리에 맞고 들어가는 확실한 마무리까지 가보려 합니다. 분명히 위험 부담은 크지만 가능성은 높습니다. 어우, 걸렸어요. 빠른 복귀가 필요해요. 슈팅까지 가슴으로 막아내줬습니다. 육탄 방어를 보여주는 김동훈 선수. 이런 살신정인의 정신, 살신정신이 또 이렇게 자 필요해 보이고요. 살신성인의 모습이 또 이렇게 보여졌습니다. 길게 김민수, 이상규, 다시 박주호에게, 그리고 오른발 먼거리 코너킥으로 이어집니다. 일단 이 파워플레이 작전이 확실하게 좀 효과를 어, 가져가는 모습입니다. 그래도 중앙 쪽 반대편으로 흐르고 있는데요. 닐란 공 놓쳤어요. 결국 잡아냅니다. 자, 뒤통수를 살짝 가격을 당한 건가요? 점차 시간이 줄어들고 있는 상태. 강하게 좀 충격을 가한 것 같진 않고요. 침착하게. 어, 지금 걸렸어요. 걸렸습니다. 일단 최대한 붙어주고 있고요. 자, 지금은 밀쳐졌다라는 반칙 파울. 파울 선언이 있었습니다. 십삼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조시. 조시 오른발! 자, 정면이었는데 박종현 잘 막아줬어요. 상당히 강력한 슈팅이었었고요. 아, 길게 주는 이 볼을 또 이제 수비가 헤더로 차단을 합니다. 조시. 자, 지금은 임규상의 몸을 맞고 나가게 됩니다. 조시가 앞서 또 이제 달아나는 득점을 만들어 내줬었는데, 자, 지금 다시 한 점 차. 오늘 원 유나이티드는 애쉬와 조시, 레샨 선수가 각각 득점을 만들어줬고, 김포제스트는 현재 이 경기에서 박주호 선수와 김민수 선수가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볼 탈취해냈습니다. 올라갈 수 있어요. 오른발 골! 득점골! 박주호가 만들어냅니다. 스코어는 삼 대 삼. 다시 한번 경기 게임 리셋이 됩니다. 이를 다시 한번 원점으로 이끌고 가는 주장 박주호. 그 전에 임규상의 캐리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임규상의 측면 쪽에서부터 들어오면서 패스까지, 그리고 박주호의 마무리. 밀어줬고 엄시준. 어우, 자, 지금은 볼 잃었어요. 하지만 자, 왼발 슈팅. 조시의 슈팅이었었는데 일단 계속 박종현의 정면으로 날아가고 있어요. 박종현이 잘 막아주고 있고요. 길게 찬 볼은 그대로 닐란 쪽으로 향했습니다. 닐란에 길게 던지고요. 조시 등짐에서 버티고 뒤쪽으로 연결. Malaysia는 한 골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제스트는 지키기만 하면은 무승부더라도 승점 한 점을 더 추가하고 다득점으로 조 일 위로 올라갈 수 있게 되는 상황. 조시 굴절됐습니다. 다시 뒤쪽으로 넓게 레샨 레샨 반대편으로 봤습니다만 그대로 좀 골라인을 벗어났었고요. 중앙 쪽 연결. 자, 엄시준 쪽으로 향하지 못했고요.
다시 한번 뒤쪽에서 침착하게 앞으로 밀어봅니다. 그리고 이렇게 양팀의 경기가 마무리를 짓게 됩니다. 제일 회 FCMM 쓰리톱배 아시아 풋살 최강전. 자, B조 세 번째 예선 경기였었고요. 제스트와 말레이시아의 경기에서는 삼 대 삼 무승부를 기록하게 됩니다. 승점 일 점씩을 나눠 갖게 되면서 두 팀 모두 승점 사 점을 기록하게 됐는데요. 하지만 김포 제스트가 앞서 중국 일심을 상대로 십 대 일, 그러니까 십 득점을 완성지었었고 말레이시아 원 유나이티드가 팔 득점을 올렸기 때문에 어, 이 다득점 부분에서 위에 있는 김포 제스트가 B조 일 위로 올라서면서 내일 사 강 경기에서는 이제 A조 이 위에 올라가 있었던 호주와의 승부를 펼치겠고요. 대구 아이콘과 말레이시아 원 유나이티드가 이제 사 강에서 만나게 됐습니다. 이렇게 사 강 대진이 모두 완료가 됐습니다.